안녕하세요. 요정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도 여전히 제가 분갈이를 또 하나 해볼 것이에요. 지금 토마르 분을 제가 선물 받은 게 좀 있어 가지고 이번 기회에 좀 심어 가지고 유치님들한테 좀 다 보여드리고 자랑도 하고 싶고 이래 가지고 지금 기존 있는 애들을 분갈이도 할 겸 이래 가지고 뽑아 가지고 여기다가 심어 볼 거예요. 자, 이거는 제가 재활용할 건데 좀 부었어요. 좀 선풍기 바람하고 미치겠구만. 제가 이게 다 뽑았거든요. 뽑아 가지고 심으려고. 이쁘죠? 금이에요. 엘콘 금이에요. 이쁘죠? 엘콘 금. 분갈이 할 것도 좀 있어 가지고 겸사겸사 여기다가 심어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 분분에 심을 거예요. 자, 이 분분에다가 아우, 요래 갖고 안 되겠네. 분갈이를 제가 왜 이리 서투나요? 그동안 안 해본 것처럼 됐죠? 자, 뿌리를 최대한 제가 살리면서 심을 거예요. 금은 어느 누구나 다 좋아하잖아요. 맞죠? 식물도 금이라고 좋아가지고 얘를 이 분분에다가 심어줘야 되겠다 싶더라고요. 그래서 이왕 분갈이 하는 거 뽑아가지고 선물 받은데 얘한테 심어보자 싶어갖고 심었어요. 심어보는 거예요. 엘콘 금. 썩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제가 아직까지 창은 그렇게 큰 돈을 들여 갖고 아직 사보지는 못했어요. 예, 그래가지고 이것도 저한테는 감지떡이에요. 완전히. 이것도 저한테는 꿀이에요, 꿀. 너무 이쁘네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오, 정말 다 심어갖고 이 모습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. 아, 너무 이쁩니다. 정말. 자, 마무리 할게요. 마무리를 제가 중간 마사를 씁니다. 그러면 얘들이 수행도 잡히고, 맞죠? 끈적끈적 안 하니까 뿌리도 빨리 자리 잡겠죠. 뿌리도 빨리 자리 잡을 것이고. 아우, 이뻐. 정말 이뻐.
정말 이뻐. 아우, 너무 이쁜데. 자, 제가 이 흙 좀 털고요. 마무리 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예, 지금 이거는 엘콘 철화죠. 엘콘 철화가 아니고 엘콘 그 금인데, 마무리를 다 한 겁니다. 마무리를 다 하고 이제 위에 배수층 위에 다 하고 마무리를 해가지고 이쁜 모습으로 단장을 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는 겁니다. 자, 항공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쁘죠? 물이 지금 살짝 들고 있죠. 예, 이것도 작은 애는 아닙니다. 자, 다 심어놨는 모습 한번 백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습니다. 이 화분이 그림이 어떻게 됐냐면은 저번에도 제가 설명을 해 드렸는데 이게 입체감이 있어요. 그냥 이 바닥에 그린 게 아니고 입체감이 있어 가지고 제가 작은 거는 이번 여름에 한번 써봤는데 사용해 봤는데 물마름이 아주 좋더라고요. 정말요. 예. 근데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를 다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다육마님들 저희 채널에 오셔가지고 응원 많이 많이 댓글을 남겨주시던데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건강 조심하시고요. 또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